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숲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인생의 허무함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제가 요즘 우리 성도들을 보니까 어, 많이 지쳐 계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그러신가요? 네, 많이 힘든 일도 많으시고 어, 여러 가지 뭐 가정, 또 뭐 직장, 또 뭐 교회, 또 개인적인 어떤 관계 안에서 아, 많이 참 힘들어 하시는구나, 그리고 많이 지쳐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은 힘든 일을 만날 때 어떻게 이겨내시나요? 그럼 어떻게 이겨내세요? 예전에 잠깐 한번 말씀드렸는데 어떤 부부가, 너무 사랑하는 부부가 있었는데 남편은 힘든 일을 만날 때 또 고난이 닥칠 때 어, 가슴에서 아내, 사, 아내 사진 한 장을 꺼내들고 사진을 보면서 이렇게 고난을 이겨낸다고 합니다. 내가 이 여자하고도 살았는데 뭔들 못하겠나 이러고 이겨낸대요. 그 아내는 또 지갑에서 남편 사진을 다 꺼내들고 이렇게 고백을 하며 이겨낸답니다. 내가 이것도 사람 만들었는데 뭔들 못하겠냐. 여러분 어떻게 <laughs> 고난을 이겨내시나요? 우리 부부끼리 앉으신 분들은 한번 옆에 있는 배우자를 한번 보시면서 네, 그런 고백 말고 이렇게 고백합시다. 또 옆에 계신 분들에게 같이 한번 고백합시다. 사랑합니다. 이겨냅시다. 내가 이 사람도 지금 같이 사는데. 여러분, 한 심리 상담학자의 증언입니다. 네, 조금 늦게 웃으시는 분은 시동이 좀 늦게 걸리신 것 같아요. 계속 생각하는 거죠. 맞다, 맞다, 할렐루야, 아멘. 내가 남편하고도 살았는데. 오늘 그 집사님 어디 가셨어요? 남편 집사님? 같이 안 오셨어요? 할렐루야, 내가 진짜. 한 심리 상담사의 증언이 이런 증언을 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감당하지 못할 한계에 딱 부딪히면 그 사건이나 사고가 나와는 전혀 관계없어도 충격을 받는답니다. 그리고 상처를 입고 인생이 뭔가 허무해지고요, 삶이 무기력해지고요, 심한 경우에는 우울증이 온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삼풍백화점이 무너졌습니다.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큰 충격을 받는 거예요.
성수대교가 무너졌다, 뭐 세월호 사건이 터졌다, 또 코로나 상황이 왔다. 코로나 한 번도 안 걸리신 분도요, 지금 이 침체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저 코로나 한 번도 안 걸렸거든요. 끝까지 안 걸리길 기도해 주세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 년 반 동안 마음이 다운이 되는 거예요. 이상하게. 이거는 신앙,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 또 내 삶에 기쁜, 기쁘고 즐거운 일이 생기는 거, 뭐 지난주 전교인 야외 이런 거랑 관계없어요. 이상하게 마음이 다운되는 거예요. 심리학자들의 증언입니다. 자기와 관계가 없어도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인간의 한계에 딱 부딪히면 그런 현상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러한 심리적 상태가 자기 신앙생활에도 영향을 미쳐서요, 믿음도 흔들리고 때로는 하나님도 떠나고 예배에 참여해도 감격이 없고요, 기도할 마음이 생겨나지 않고요, 기도할 자리에 와도 입이 안 떨어지고요, 오랫동안 마스크를 써서 주여 이거 한번 제대로 못 해봤으니 우리 안에 모든 영적인 상태도 다 침체되더라는 거죠. 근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이 스스로의 인간의 한계에 딱 부딪혀서 정말 그 삶이 힘들고 허무함과 무기력함이 느껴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절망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믿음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을 많이 만난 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선택받지 않았습니까? 내가 너를 통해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리라. 그리고 열국의 아버지로, 그의 아내는 열국의 어머니로 선택을 받았습니다. 내가 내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아브라함은 선택을 받았어요. 그러나 그에게 첫 번째 인간의 한계가 옵니다. 부름받은 그 순간부터 그랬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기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는 말은요, 지금은 정확한 목적지가 없지만 가면서 알려줄게 이런 의미거든요. 일단 순종하고 떠나, 그럼 내가 가면서 알려줄게. 여러분, 이때 이 아브라함의 나이가 무려 칠십오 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나님 어디로 가라고 말씀은 해주셔야죠. 어디다라고 말씀해 주셔야죠. 지금 제 나이도 있고, 아니 갈 바를 모르고 가는데 이 상황 자체가 아브라함에게는 인간의 한계죠. 그런데 오늘 그 본문은 아닙니다만 바로 앞장에 창세기 십이 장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어딘지 정확히 모르지만 가라고 해서 갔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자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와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리라 라고 말씀하신 거 보니까 오기는 잘 온 거예요. 도착은 일단 잘했어요. 그런데 또 다른 두 번째 한계에 딱 부딪힙니다.
가라고 해서 왔고 와보니 여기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이 맞는데 십이 장 십 절에 보니까 그 땅에 기근이 들었습니다. 그것도 심한 기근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왔는데 칠십오 세 나이에, 아니 이제 좀 편하게 살 수 있는데 노후를 좀 생각해야 되는 그 나이에 도착했는데 뭐가 들었어요? 기근이 들었어요. 또 심하게 들었어요. 아브라함이 생각하기에 여기서는 먹고 살 수 없겠다. 그리고 가족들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했습니다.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순종은 했는데 얼마나 허무했을까요? 그런데 세 번째 한계가 옵니다. 그렇게 선택해서 간 애굽 땅에 갔지만 애굽 땅에 내려간 것 자체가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내려가라 말씀하신 적이 없거든요. 하나님은 이 땅 가나안 땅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셨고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약속하셨지, 힘들고 어려우니까 애굽에 내려갔다 와라, 잠깐만 가서 먹을 것 해결하고 와라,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근데 자기 생각대로 자기 판단대로 내려갔더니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하지 않고 자기 판단대로 내려갔더니 그 땅에서 정말 인생의 허무함을 경험합니다. 찾아갔던 애굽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자기 목숨 구하려고 애굽 왕에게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더니 그것 때문에 모두가 쫓겨나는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행하니까 계속 일이 꼬이는 겁니다. 인생의 허무함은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지 않을 때 생긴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인생의 허무는요, 자기 인생을 자기가 결정하며 살려고 할 때 생긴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을 불쌍히 여기셔서 은혜를 베푸셨어요. 애굽에서 쫓겨 나올 때에도 많은 은과 금과 가축들을 얻어 나오게 하셨어요. 왜냐하면 이 애굽 왕이 자칫 잘못했다가 이 아브라함의 아내인데 누이라고 속여서 깜빡 속을 뻔했고, 또 누구라도 그 아브라함의 아내를 자기의 아내로 취할까 봐 온 나라가 죄 짓는 그런 상황 가운데 빠질까 봐 걱정을 했는데 이게 나중에 드러났거든요. 애굽 왕이 이 모든 것에서 자기의 잘못이 없음을 입증하기 위해서 오히려 아브라함에게 금도 주고 은도 주고 많은 가축 두고 내쫓듯이 그냥 쫓아버렸어요. 계속 인생의 허무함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그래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 거죠. 그리고 애굽에서 쫓겨나와서 다시 가나안 땅에 딱 와서 생각해 보니까 너무너무 인생이 허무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셨음에 감사합니다. 그래서 십삼 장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삼 장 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애굽에 내려갔다 와서 한마터면 아내 때문에 거짓말한 것이 들통나 죽을 뻔했지만 그러나 많은 가축 은가금을 끌고 돌아왔는데, 아 그렇지 그렇지, 하나님이 여기를 떠나라고 한 적이 없지. 그리고 그곳에 생각해보니 예전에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던 곳이 드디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습니다. 아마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하나님이 명령하시지도 않았는데 제가 애굽 땅에 갔다 온 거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다시 자신의 삶을 좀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제 인생에 인간의 한계에 부딪혀서 허무함이 느껴지는데 하나님 나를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삶이 목마르십니까? 인생의 허무함이 느껴지십니까? 괜히 삶이 무기력해지고 신앙적으로도 막 다운되어지고 삶이 흔들리고, 여러분 계속해서 그러한 답답함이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러한 분들은요, 아브라함처럼 다시 베델로 돌아와서 제단을 쌓았던 아브라함처럼 다시 하나님을 찾으셔야 됩니다. 다시 예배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힘이 빠지면 빠질수록 예배를 더 사모해야 됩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이고 명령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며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을 찾아야 만나주신대요. 구해야 들으신대요. 여러분, 인생의 허무함 때문에 모든 것이 다 귀찮고 기분이 다운되고 삶이 다운되신 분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아브라함이 다시 베델로 돌아와서, 아 그렇지, 내가 여기서 제단을 쌓았었지. 그리고 다시 그것을 기억하여 제단을 쌓고 그제서야 처음으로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이렇게 기록한 것처럼 우리가 다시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셔야 됩니다. 다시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회복될 것 같았는데 다시 또 아브라함 가운데 인생의 허무한 일이 발생합니다. 애굽에 갔다 돌아오면서 많은 은과 금과 가축을 가지고 부자가 돼서 돌아왔는데요, 이것이 그만 문제가 된 거예요. 아브라함의 종과 조카 롯의 종이 서로 싸웁니다. 서로 자기 거라고 우깁니다. 도저히 같이 살 수 없으니까 아브라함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안 되겠다. 우리가 같은 골육인데 싸워서 되겠느냐? 우리가 헤어지자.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그때 갈라섭니다. 그런데 이것이 문제입니다. 왜 문제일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었거든요. 가족끼리 싸우면 헤어져라, 그런 말이 없었거든요. 롯이 선택하면 너는 반대편으로 가라, 그런 명령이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생각이었어요. 아브라함의 판단이었어요. 하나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가족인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줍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지 않으셨고 자기 마음대로 결정한 거예요. 아마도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떠나 보낸 후에 만감이 교차됐을 것입니다. 양보를 하긴 했지만 상실감도 크고 배신감도 느껴지고 섭섭한 마음이 들었겠죠. 롯이 눈을 들어보니까 물이 넉넉하고 에덴 같고 애굽 같은 곳을 떠나갔습니다. 그곳에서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고 잘 사는 것처럼 보였지만 나중에 그렇게 해서 간 땅이 하나님이 불심판이 임한 소돔과 고모라 땅 아닙니까? 나중에 아브라함이요 군사들을 데리고 와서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롯과 헤어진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애굽 같은 곳을 우리는 늘 동경하죠. 에덴 동산 같은 삶을 동경합니다. 그러나 그곳에만 가면 그것만 소유하면 행복이 올 것 같고 다 될 것 같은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지 아니한 곳에서 얻어지는 모든 것은 행복이 아니라 불행이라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설령 돈을 많이 벌어도 하는 일이 다 잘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닌 방법으로 얻어진 것은 재앙입니다. 그것은 축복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심정이 지금 그랬을 거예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아브라함의 삶을 한번 가만히 다시 한번 되짚어 보세요. 가라 명령했는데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처음부터 인간의 한계에 부딪혔고요. 도착해보니 기근이 왔고요. 애굽에 내려갔는데 거기서 아내를 누리라고 속였다가 죽을 뻔했고요. 많은 금은 모아서 돌아왔지만 롯과 헤어져서 다시 전쟁을 통해 찾아왔고요. 계속해서 인생의 허무함만 느꼈을 아브라함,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 살았던 아브라함. 여러분에게는 이런 일이 혹시 없으십니까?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왔던 여러분의 삶 한번 돌이켜보고 최근에 일어나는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처음엔 나도 말씀에 순종해서 잘 믿음으로 달려가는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느 순간 내 생각이 아브라함처럼 앞서는 거예요. 내 판단이 앞서다 보니까 실수하고 넘어지고 고난이 찾아오고 인생이 뭔가 허무함도 느끼고 신앙도 흔들리고 무기력감에 빠지고. 여러분, 이게 인생입니다. 그러나 이때 우리 믿음의 사람이 붙들어야 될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것을 붙들었기 때문에 그 인생의 허무함에서 빠져나오게 됐거든요. 오늘 이 두 가지를 붙잡기로 결단하시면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하는데, 첫 번째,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이냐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신다는 걸 믿어야 합니다. 붙들어야 될 게 뭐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그래도 보고 계신다는. 오늘 본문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롯과 헤어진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기록됐습니까? 너는 눈을 들어 바라보라는 거예요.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여기 너는 눈을 들어라 라는 말의 주체가 누구냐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 내가 보여줄 땅을 보라는 거예요. 그런데 십삼 장 십 절에 보면 헤어졌던 롯이 눈을 들어라는 말이, 말씀이 나옵니다. 에덴 같고 애굽 같았던 것을 눈을 들어 보았어요. 똑같이 눈을 들어 봤는데 여기서 말하는 주체는 바로 롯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눈을 들어 바라보는 것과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을 바라보는 것은 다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쳐있고 허무함에 빠져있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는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내가 보게 하는 그것을 봐라. 인간의 시선이 아닌 나의 시선으로 바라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약속하십니다. 십오 절에 보면 땅을 약속하셨고요. 십육 절에 보면 많은 자손을 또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다 보고 계셨어요. 그를 부르실 때부터 지금까지 숱한 어려움을 다 보고 계셨어요. 온갖 고난과 인생의 허무감을 느낄 때, 인간의 좌절을 맛볼 때, 실패를 맛볼 때, 무기력함을 경험할 때 다 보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의 아픔과 슬픔을 다 알고 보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출애굽 이전에, 바로 직전에 하나님께서 이 애굽에서 사백 년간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건져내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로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따라합시다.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따라합시다. 듣고 그 근심을 따라합시다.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에서 손에서 따라합시다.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따라합시다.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헷 족속, 아모리, 브리스, 히위, 여부스 족속의 지방으로 따라합시다. 데려가려 하노라. 지금 따라 하신 말씀만 읽어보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사백 년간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백성들의 모든 고통을 보고 듣고 알고 건져내고 인도하여 데려가셨다는 거예요. 이게 출애굽 사건의 핵심 여섯 가지 단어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픔, 슬픔, 괴로움, 우리의 고통, 우리의 허무함, 우리의 무기력함, 이것을 하나님이 다 모르실까요? 아닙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은 이전부터 보고 계셨어요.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계셨어요. 여러분의 형편을 알고 계세요. 여러분을 건져 주실 것이고 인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곳으로 데려가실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라는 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것을 붙들고 계셔요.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셔. 이것을 붙들고 계셔야 돼요. 이것만 저 놓쳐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이것을 알고 살아가는 삶을 조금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 하나님을 의식한다는 말은 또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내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나 듣고 그 말씀을 의식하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허무함 앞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사람 말을, 사람 말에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어차피 우리가 사람 말 때문에 상처받고 사람 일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또 사람 말을 기울일 필요가 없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이면 되는 거예요.
힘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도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인생의 어둑한 까만 그런 골목길에서도 등과 빛이 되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 오나 슬프고 괴로운 일이 있을 때 내게 기쁨을 주시고 즐거움을 주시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고, 예레미야는 것을 받아 먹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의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것을 집어 먹는 건 우리 몫이에요. 여러분, 왜 내가 힘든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내가 그 말씀을 선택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보고 계신다. 나를 알고 계신다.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이 확신을 붙잡고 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끝까지 이 인생의 허무함이 느낄 때마다 붙들어야 될 것 두 번째는요, 그래도 하나님을 높이며 경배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힘들어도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삶이 힘들고 기분이 다운되고 뭐 무기력한 것과 관계없이 사실 하나님의 자녀가 당연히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분이 안 좋고 인생의 허무함이 찾아오고 또 무기력해질 때마다 반드시 영향받는 게 있는데 이상하게 예배인 거예요. 우리가 알면서도 잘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요, 예배하기 위해서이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이죠. 여러분, 오늘 한번 아브라함을 보세요. 그렇게 인간의 수많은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오늘 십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지금 아브라함이 하지 않습니까? 장막으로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하나님이 눈을 들어 바라보라 라는 말씀을 듣고 진짜 하나님의 시각으로 눈을 들어 바라보았더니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땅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다시 기억났어요. 그렇지, 그렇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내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여기까지 왔고 롯과도 헤어졌고 애굽에도 내려갔다 왔고 인생의 실패와 허무함을 느꼈지만 그렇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셨지. 내가 그 하나님을 높여드려야지. 그 하나님께 경배해야지. 여러분, 고난이 찾아오고 인생의 허무함이 느껴질수록 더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시길 축복합니다. 더 기도하러 모이시길 축복합니다. 결코 멈추지 말아야 될 것이 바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겨울에 겨울 산행을 할 때 절대로 동사에 걸리, 동상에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계속 움직여야 한답니다. 쉬는 시간도 계속 손도 비벼주고 얼굴도 비벼주고 가만히 있으면요, 동상에 걸리기 딱 쉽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인생에 겨울과 같은 순간이 찾아올 때, 공허함과 허무함이 느껴질 때, 밖에 나가기도 싫고 사람 만나기도 싫고 만사가 귀찮고 뭐 예배도 싫고 기도도 싫고, 여러분 이럴 때 육신의 본능을 따라하면 안 됩니다. 계속 움직여야 됩니다. 어떻게든 예배해야 됩니다. 어떻게든 기도해야 됩니다. 영적인 몸부림을 쳐야 얼어 죽지 않습니다. 나가서라도 좀 걷기라도 하세요. 사람도 좀 만나시고 어떤 일도 한번 열심히 해보시고 땀도 흘려보시고 발버둥도 쳐, 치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도 조용히 평소에 묵상으로 기도하셨던 분들은 부르짖으며 기도도 한번 해보시고 매달려 보세요. 하나님, 이 모든 상황에서 좀 벗어나길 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이것을 영적인 방법으로 해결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 다음 달에, 다음 달에 카타르에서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축구 경기가 열립니다. 벌써 지금부터 모든 나라가 이 어, 조별 예선에 아주 많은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막 예상을 하는 거죠. 누가 십육 강에 올라갈 것이다, 뭐 한국이 올라간다, 못 올라간다. 여러분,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뭔지 아십니까? 조별 예선에서 탈락한 팀은 일찍 집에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와는 반대로 조별 예선에서 이겨서 올라간 팀은요, 다음 경기를 계속 준비합니다. 그 다음 경기를 준비하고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어려워도 목표가 있기 때문에 계속 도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선 통과하지 못해서 빨리 집에 가서 쉬는 팀을 부러워하는 십육 강에 오른 팀이 있을까요? 하, 나는 집에도 빨리 못 가고, 하, 저 팀은 져서 빨리 집에 가서 자식도 보고 좋겠다, 이런 십육 강 올라간 선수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없어요. 다음 목표를 향해 계속 나가는 거예요. 인생의 허무함이 느껴질지라도, 그 앞에 좌절의 순간이 찾아올지라도 여러분, 결코 멈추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예배입니다. 예배는 우리의 삶을 다음 목표로 이끌어갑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하나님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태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기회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오직 기도와 예배를 통해 그리고 헌신을 통해 이 모든 것이 일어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다 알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보고 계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오늘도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생각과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목표를 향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데려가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깨달은 자는 끝까지 끝까지 예배해야 됩니다. 또 다른 목표를 향해 지금의 현실에 좌절하지 말고 다시 위를 바라보고 표대를 향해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며 함께 우리 결단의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